안녕하세요. 이번에 AI 숏폼 제작 영상 교육을 맡게 된 나민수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AI를 절대 빼놓고 살 수 없을 텐데요. 첫 시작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나씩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AI 써보려고 좀 시도하셨다가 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챗GPT야, 뭔가 블로그 글 써줘 했더니 뭔가 이상한 글이 나오고, 그리고 이미지 만들어줘 했더니 내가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른 게 나오고요. 그래서 제가 이 AI 교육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 질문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어떤 AI가 지금 가장 좋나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대로 답을 안 해줘요. 이런 이 세 가지 질문의 사실 본질은 똑같습니다. 내가 목적과 이 목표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목적과 목표가 없으면 내가 어떤 결과물을 얻고 싶은지에 대한 상상을 못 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까지 가기 위한 어떤 과정을 아마 귀찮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좀 답이 나오기를 바라는데 생성형 AI는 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문제를 좀 해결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 AI와 제대로 대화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AI를 게을러서 쓰기 시작했어요. 좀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좀 더 빨리 끝낼 수 있을까? 시간을 어떻게 줄일까? 이런 고민에서 좀 시작을 했죠. 근데 재밌는 건 이 게으름이 저에게 좀 중요한 깨달음을 줬습니다. AI도 결국 도구인데 이 도구를 어떻게 쓸지가 좀 핵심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망치가 있어도 못 박을 줄 모르면 소용이 없잖아요. AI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AI를 찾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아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어떤 AI를 쓸까 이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쓸까? 그래서 결국 답은 하나로 귀결돼요. 나를 알아야, 제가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뭘 잘하는지, 그리고 뭘 잘하고 싶은지, 그리고 뭐가 귀찮은지 이런 걸 알아야 AI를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에 뭐 시장 분석이라든지 뭐 니즈 파악까지 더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좀 관점 전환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AI를 단순히 어떤 도구로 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직원이든 혹은 어떤 협업 파트너든 좀 사람처럼 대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AI 혹은 뭐 로봇 이런 식으로 약간 딱딱하게 느끼니까 뭔가 대화하기가 망설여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사람하고 대화하듯이 이렇게 하기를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래야 좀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직원에게 좀 일을 시킬 때를 좀 상상해 보자고요. 야, 너 블로그 좀 써와. 이렇게 하면 뭐 어떤 글이 나올까요? 뭐 이런 질문을 하겠죠. 뭐 어떤 주제로 써야 되는지, 아니면 뭐 누구한테 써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 좀 글을 써야 되는지 계속 물어보겠죠. 아마 질문 계속 할 겁니다. 왜냐면 뭐 정해진 게 없으니까요. 그냥 글 써와라고 했는데 AI도 똑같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처럼 이런 거 그냥 글 써줘, 이 정도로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원하는 걸 좀 명확하게 말해야 이런 방향성도 잡고 좀 같은 결과로 좀 가까이 갈 수 있어요. 같은 결과라는 건 내가 원하는 결과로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적혀 있는 대로 뭐 나는 AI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야. 타겟은 AI를 처음 접하는 초보자들이고 20분짜리 영상으로 AI와 대하는 법을 가르치려 한다. 친근하고도 좀 실용적인 톤으로 대본을 구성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좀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렇게 해서 말을 합니다. 근데 얘기를 하다 보면 나 원하는 게 없는데, 원하는 거 잘 모르겠는데, 뭐 이래도 괜찮습니다. 방향만 있으면 돼요. 내가 블로그를 쓰겠다, 어떤 블로그를 쓰겠다, 이 정도 방향만 잡고 있어도 AI랑 토론하면서 직접 좀 찾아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로 좀 대화의 힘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디어를 티키타카 하면서 받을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챗GPT는 메모리 기능이 정말 강력해졌거든요. 이 메모리 기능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사람과 대화할 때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그리고 나도 저 사람에 대해 알고 있어야 우리가 대화가 되겠죠. 잘 듣고 그 사람이 원하는 답을 해주기도 하고, 혹은 내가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챗GPT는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나는 챗GPT가 뭘 해줄지는 알고 있으니까 얘한테 질문을 하겠죠. 하지만 챗GPT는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 방향을 딱 잡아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뭘 하는지 이런 자주 했던 대화들을 토대로 답하는 이 챗GPT를 좀 설정하는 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들도 이제 설정을 하고 나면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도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렇게만 말해도 챗GPT는 아, 민수님이 뭐 평소에 만드시던 이런 AI 교육 콘텐츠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어떤 주제로 할까요? 이런 식으로 바로 맥락을 이해하고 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또 꿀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챗GPT가 나를 더 잘 이해하도록 설정하는 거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들어오면요, 여기 오른쪽 위에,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아직도 무료로 쓰고 계시다면 무조건 플러스 가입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가입하셔야 돼요. 플랜 업그레이드 하셔서 무조건 플랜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수업을 제대로 따라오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챗GPT 맞춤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다시 설명드리면 오른쪽 위에 프로필을 누르고 맞춤 설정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 여러분들 아마 비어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랑 다르게 이렇게 한 번에 뜨는 게 아니라 다른 게 한번 떴다가 확인 누르면 이 화면이 뜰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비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어떻게 불러드리면 좋을까요? 뭐 이름을 쓰거나 닉네임을 쓰시면 되고요. 어떤 일하고 있는지는 그냥 간단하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어떤 특성을 지녔으면 하나요? 이 부분은 일단은 빼놓고 하셔도 돼요. 이거는 차차 이 챗GPT가 나한테 어떻게 말해줬으면 좋겠는지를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넣고 싶다면 여기에 플러스 돼 있는 거 그냥 넣어보셔도 되고요. 클릭 클릭만 하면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넣어보셔도 되고, 그냥 일단 비워놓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요. 여기 제일 아래쪽에 이 빈칸에다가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내가 무슨 생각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떤 방향성으로 뭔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들을 여기에 쫙 다 해주면 챗GPT가 나한테 맞춤형으로 질문도 해주고 대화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하면 정말 힘듭니다. 저도 처음에는 세팅할 때 좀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좀 쉽게 좀 할 수 있도록 제가 챗봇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여기 장면은 다시 좀 이따 돌아오고 챗봇을 만들었는데 좀 설정이 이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를 찾아줘 라는 GPTs를 만들었습니다. GPTs가 바로 챗봇이거든요. GPT 안에서 쓸 수 있는. 그래서 질문 몇 개만 답하면 좀 자동으로 나에 대한 정보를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대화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아마 이걸 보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제가 링크를 여기 아래다가 남겨드릴 텐데 보시면 대화를 시작하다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이거를 그대로 클릭만 해주시면 이렇게 바로 대화를 시작하게 돼요. 그러면 얘가 질문을 시작합니다. 질문이 총 7개인데요. 이 7개에 대한 질문을 그냥 이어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미리 해놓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대화를 시작하자 누르면 첫 번째 질문 이렇게 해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뭔지 이런 거 쭉 나오거든요. 그냥 읽고 그대로 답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AI 컨설턴트 및 강의라고 넣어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도 넣었고요. 그냥 간단하게 넣으셔도 되는데 최대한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건 간단하게 넣고 최대한 자세하게 입력할수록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도움되니까 집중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쭉 집어넣었거든요. 집어넣고 집어넣고 이렇게 쭉 다 집어넣으면 일곱 번째 질문까지 다 완료를 하면 얘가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쫙 저는 뭐뭐이자 뭐뭐입니다 까지 정리를 해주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옮겨서 아까 전에 여기다가 붙여넣으면 됩니다. 여기 똑같이 있죠? 그죠? 근데 아마 여기 일곱 번째까지 딱 질문을 답변을 하고 나면 네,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가만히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정리해줘 이렇게 정리해줘 이렇게 한 번 더 말을 해주는 게 훨씬 더가 아니라 <laughs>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이제 세팅이 됐고요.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나서 이제 대화를 직접적으로 이제 시작해 나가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런 대화를 어떻게 해 나가면 좋을까요? 그냥 편하게 대화를 해 나가시는 게 제일 1번이고요. 자, 두 번째로 제가 좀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요 세 가지는 꼭 얘기를 해보자. 어떤 거냐면 첫 번째는 배경을 설명하는 겁니다. 우리가 대화를 할 때도 어떤 배경인지를 설명해 줘야 되잖아요. 그 배경이라는 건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나 지금 상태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는 내가 어떤 목표가 있는지를 공유해 주는 거예요. 뭐 이런 이런 걸로 내가 해결을 하고 싶다. 세 번째는 좀 구체적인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좀 접근하면 좋을까라고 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챗GPT한테. 근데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유튜브 대본 써줘. 아까 전에 그 블로그 글 써줘랑 큰 차이가 없죠. 그러면 문제가 생기겠죠. 뭐 어떤 식으로 답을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지 제가 예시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좀 콘텐츠를 기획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한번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프롬프트라는 거는 대화예요, 대화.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입력하기 힘드시면 그냥 첫 줄부터 입력하시고 진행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첫 줄에 입력하고 나는 AI 교육 영상을 만드는 크리에이터야 하고 입력하고, 그럼 얘가 물어볼 거예요. 어떤 걸 뭐 하고 싶은지 물어보면 거기에 대한 답변하고 이렇게 티키타카 해 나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고요. 혹은 내가 그냥 지금 생각나는 대로 쭉 다 작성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대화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 나는 AI 교육 영상을 만드는 크리에이터야. 이번에 왕초보를 위한 AI 활용법 시리즈를 기획하고 있는데 타겟은 AI를 처음 접하는 40, 50대 직장인들이고 총 10개의 에피소드로 구성을 하려고 한다. 첫 번째 에피소드의 주제로 뭐가 좋을지 실용적이면서도 진입장벽이 낮은 주제로 추천해줘. 여러분, 솔직히 이렇게 처음부터 작성하기 쉽진 않습니다. 좀 정돈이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음성 입력 있죠. 이걸 딱 켜면 그냥 바로 내가 대화를 한 게 여기다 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아, 내가 지금 AI 교육 영상 만드는 크리에이터인데 좀 왕초보 대상으로 할 거고 좀 시리즈물로 해보려고 해. 타겟은 AI를 아예 처음 써보는 사람들, 그리고 40대, 50대 직장인들이고 에피소드를 10개 정도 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체크 표시를 딱 누르면 얘가 그 음성 모드에 그대로 여기다가 입력을 해줍니다. 그죠? 그대로 되죠? 이렇게 질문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아시겠죠? 저는 여러분들께 정돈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했다는 것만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가 어떤 얘기를 해요. 답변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저는 무조건 꼭 읽어보라고 말씀드려요. 우리가 다음 답을 하거나 혹은 다음 질문을 할 때 뭘 얘기했는지를 알아야 다음 우리가 대화가 이어나갈 수 있잖아요. 사람과 대화할 때. 그래서 저는 꼭 다 읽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좀 필요한 거 혹은 내 생각을 좀 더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좋은데 좀 생각을 사람들이 좀 표현하는 거 어려워하시더라고. 이렇게 입력을 했더니 오, 그거 진짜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서 얘가 또 그 주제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제가 주제에 대해서 쭉 봤는데 뭔가 좀 아쉬워요. 그리고 얘가 보면 멋지게 바꿔줘 이런 내용으로 적었길래 아, 멋지게 이런 건 좀 별론데, 그래서 멋지게 쓰는 거라기보다 좀 더 논리정연하거나 좀 보기 좋게 다듬는 정도가 좋을 것 같다, 그런 식으로 하면서 제가 좀 더 얘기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쭉 작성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항상 마지막에 좀 질문을 해주도록 저는 좀 세팅을 해놨거든요. 여러분들도 아까 전에 여기 맞춤 설정에 들어가셔서 얘한테 마지막에 꼭 질문을 해달라고 여기다가 적어 놓으시면 돼요. 이 부분에. 그러면 얘처럼 계속 질문해 줍니다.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좀 더 답을 하고 얘가 또 답변을 하면 다음 답변을 하고 이런 식으로 티키타카 하면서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걸 꼭 다 읽어보면 내가 뭔가 좀 이런 방향으로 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좀 벗어날 때가 있어요. 그럼 얘한테 좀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아, 다 좋은데 뭔가 현실적이지 않은 느낌. 왜냐면 여기 보면 회의는 끝났고 다음 일정은 언제인지 물어보고 싶으면 일정 잡히면 알려달라고. 이 너무 현실성이 없잖아요. 그죠? 현실성이 있긴 하지만 너무 짧아서 저는 좀 더 긴 내용으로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이렇게 길게 바꿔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AI랑 대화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시로 뭔가 내가 좀 반복 업무를 좀 자동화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특히 메일 같은 거 우리가 비즈니스 할 때 많이 보내거나 뭐 환불 요청이나 뭔가 리뷰 이런 것들 할 때 많이 보내는데 어떻게 좀 효율할 수 있을지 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줘. 그러면 얘가 똑똑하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렇게 하시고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렇게 하시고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이거 보면서 따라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답변 프로세스 분석 및 템플릿 정리라고 해서 얘가 템플릿 정리해줬죠. 그래서 복사해가지고 실제로 뭐 구글 Docs나 이런 거 켜셔가지고 그대로 복사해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는 뭐 AI가 자동으로 응답해주는 좀 시스템을 만들어서 챗GPT랑 구글 시트랑 연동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이걸 봤는데 오 진짜 해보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챗GPT에게 묻기라는 게 떠요. 드래그만 하시면. 그럼 이걸 클릭하시면 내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겠다 하고 챗GPT한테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어서 이 부분 너무 궁금해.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줘. 이렇게 하면 그냥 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구체적으로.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냥 진짜 따라 하시기만 하면 돼요. 따라 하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쭉쭉쭉 방향성을 이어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런 영어 나오고 이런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얘가 시키는 대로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이걸 진짜 많이 쓰는데요. 글을 많이 쓰거든요. 저는 이제 thread를 하다 보니까 thread뿐만 아니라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도 올리고 이제 유튜브도 준비하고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막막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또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대화를 한번 볼게요. 보면 제가 아까 그 내용을 그대로 입력했더니 얘가 10가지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줬고요. 제가 쭉 읽어보고 제일 마음에 드는 이 1번 첫 번째 마음에 든다고 얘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1번 좋은데 우리 제품은, 얘가 이제 질문을 했거든요. 너희 비누 브랜드가 어떤 분위기를 원해? 어떤 느낌이 고객층에 있어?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랬더니 거기에 맞춰서 얘가 이렇게 쭉 짜줬습니다. 그래서 총 5화까지 어떤 시리즈를 만들었고, 첫 번째를 제가 한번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한번 잡아보자 했더니 세부적으로 쭉 잡아줬고, 실제로 컨셉 시나리오나 이런 거 봤을 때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컷별로 어떤 장면이 들어가야 되는지도 얘가 구성을 해줬는데 나쁘지 않아서 실제로 저는 여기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 저는 이렇게 했어요. 컷 1번부터 이제 4번까지 직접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해서 모델이 계속 똑같이 유지가 돼야 되니까 그렇게 유지도 해달라고 했고요. 그러더니 첫 번째 이미지로 나왔고, 첫 번째 컷이 침대 옆에 시계가 있고 잠든 아이 모습, 하루는 또 시작됐고, 이런 이제 텍스트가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했죠. 여기서 하루는 시작되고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나왔는데 사실 이제 잘못된 이미지죠. 그래서 가끔 오류도 납니다. 이런 식으로 hallucination도 있는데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다음 세 번째는 이렇게 비누를 들고 있고, 그리고 비누 손 씻는 장면까지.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바꾸면 되겠죠. 바꾸고 연결해서 붙이고 뭐 이런 과정들은 나중에 뒤에 강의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건 지금 마지막에 오류가 난 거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성을 잘 잡고 이어나가면 이렇게 이미지까지 만드는 것까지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잘 보셨죠? 좀 구체적인 상황을 잘 설명하면 AI도 좀 구체적으로 해결책을 제시하는 걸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제 영상을 이제 보시고 지금 일시정지 하지 마시고 제가 뒤에 일시정지를 하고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직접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그 밑에다가 다 입력을 해둘 테니까 복사해서 쓰시는데 여기 괄호친 부분 있죠. 이 괄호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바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직접 바꿔서 질문을 실제로 하셔야 돼요. 자, 예시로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면 저는 이제 요리에 관심 많은 대표고 유튜브 시작하려고 하는데 내가 가진 경험은 10년간 자취하면서 이런 뭐 요리 노하우고 3시간 정도 투자할 수 있다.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지, 콘텐츠를 뭘 만들면 좋을지 이런 식으로 넣었더니 얘가 이런 식으로 쭉 어떤 콘텐츠로 만들면 좋을지 이렇게 잡아줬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 이런 거 적어 넣었습니다. 뭐 김치볶음밥이라든지 뭐 감바스 파스타 이런 거 넣었고, 간단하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실제로 얘랑 대화하듯이 저는 쓰는 겁니다. 막 크크크도 넣고 막 이렇게 해요. 그럼 얘도 크크 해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콘텐츠 제안에서 해줬는데 뭔가 얘가 어떤 식으로 또 알아들었냐면, 얘가 질문을 이렇게 해놓고 제가 세 가지를 얘기하니까 얘가 세 가지를 영상에다 다 넣으라고 2분 만에 요리를 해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된다. 이거 어떻게 하냐. 그래서 제가 요리 3개 한꺼번에 못한다. 한 개씩 기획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얘가 또 질문한 거에다가 답을 해줬더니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를 쭉 해줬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보면서 뭐 촬영을 하고 또 컷편집을 하고 실제로 잘 안 되는 게 있으면 조금씩 바꾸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 화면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지금 일시정지를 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해보셨나요? 자, 그러면 다음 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두 번째 예시처럼 업무 효율하는 건데요. 나는 매일 어떤 업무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쭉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예시를 한 번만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면, 제가 이렇게 쭉 입력을 하면 얘가 실제로 어떤 단계로 하면 좋을지를 알려줘요. 그럼 아까 전에 제가 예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부분을 좀 더 구체화해줘 이렇게 하면서 대화를 이어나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일시정지를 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자, 각자 상황에 맞게 질문을 다 하셨나요? 이제 뭔가 AI 답변을 보면서 추가 질문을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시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달라고 한다든지 좀 더 다른 방법은 없을까 하고 물어보기도 하고요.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돼. 이 부분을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줘. 이런 식으로 대화를 이어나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학습도 하시고 얘랑 티키타카를 더 해나가는 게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런 대화가 진짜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첫 번째로 내가 뭘 원하는지가 명확해져요. 그래서 이런 AI랑 대화하면서 내 생각이 정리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두 번째로 AI가 나를 기억하기 시작해요. 우리가 처음에 저기 맞춤 설정에도 넣어 놓으셨죠? 근데 그 맞춤 설정에 넣어 놓은 게 끝이 아니라 우리가 대화하는 거 이걸 모두 다 이제 기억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더 나은 답변을 해줍니다. 저기 우리가 맞춤 설정에 넣어 놓는 건 1500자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예전에 제가 거기 꽉꽉 채워 넣어놨었는데 이제는 가볍게 넣어놓고 AI랑 대화를 많이 하는 걸 더 많이 시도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좀 자동화의 좀 시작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눈 대화를 가지고 어떤 반복되는 패턴을 가지거나 좀 결과물이 잘 나온다면 그걸 자동화할 수 있는 업무 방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하는 것들은 추후에 뒤에 제가 강의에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배운 건 좀 단순합니다. 좀 AI를 좀 잘 쓰려면 먼저 대화부터 시작해라. 자, 근데 제가 숙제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끝내면 아쉬우니까 좀 체계적으로 좀 관리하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그냥 대화를 쭉 하다 보면 여기 왼쪽에 이렇게 대화가 쭉 쌓여요. 이게 뭐 엄청 많죠. 쭉쭉쭉 이렇게 쌓이는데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계속 쌓아나가다 보면 어떤 대화를 언제 했는지 내가 좀 결과물이 좀 좋았는데 막 잊어버리고 이렇게 되거든요. 물론 여기 채팅 검색해서 찾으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foldering이 되거든요. 이걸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프로젝트 폴더 파일을 만드는 거를 제가 직접 뭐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챗GPT 좌측에 보면 챗GPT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시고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이름 설정하시고 그 밑에 뭐 지침 넣는 것도 있는데 그거 설명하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을 넘어가셔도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여기 왼쪽에 여러분들 플러스를 가입하셔야 이게 무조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아무것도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쭉 넘어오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 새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프로젝트 이름에다가 뭐 AI와 대화 연습 이렇게 해서 대화 연습하는 것들을 여기다 쌓아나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프로젝트 만들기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왼쪽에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겼을 거고요. 폴더 색깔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 여기는 일단 건드리지 마시고 요거는 제가 추후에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여러분들이 foldering을 해서 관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대화를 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 우리가 대화했던 거 있죠. 여기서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화하시면 이 폴더 안에만 들어가죠. 한번 해볼까요? 시작하기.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폴더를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new chat 해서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대화를 이어나가면 여기서 이번에 강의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기대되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넣을 수 있겠죠. 그러면 얘랑 이렇게 대화를 쭉 이어나가면 여기에 맞는 주제로 이렇게 딱 제목이 바뀝니다. 실제로 여기 점 3개를 누르셔가지고 이름을 직접 바꾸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화가 이제 끝났다. 그러면 다른 주제로 하겠다. 그러면 다시 폴더를 누르고 여기서 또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제가 다음에 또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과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좀 배운 대로 첫 번째는 배운 세 가지 단계로 구조적인 질문을 하시고 그거를 3개 이상 해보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대화들을 이 프로젝트에다가 저장을 하시는 겁니다. 프로젝트 폴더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장 유용했던 대화에 별표를 표시하는 거예요. 별표 표시는 뭐냐면 여기다가 저는 이름 앞에다가 이모티콘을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가 마음에 든다는 게 표시가 되거든요. 이거 말고 여러분들 다른 이모티콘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뭘 넣어도 상관없으니까 본인만의 표시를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다음 시간에는 이 대화를 바탕으로 좀 나만의 AI 활용 전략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2강에서는 여러분들이 오늘 나눈 대화를 분석해서 직접 업무에 써먹을 수 있는 질문법을 배울 겁니다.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오늘 AI와 첫 대화를 나눈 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이미 이 AI 활용에 첫 발을 내디신, 그래서 내일에 진짜 도움이 되는 질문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습한 대화를 실전에 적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업무별 맞춤 질문 템플릿이라든지 AI가 좀 더 똑똑하게 일하도록 만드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